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계속해서 시편 109편 오늘은 27절부터 31절까지 있는 말씀을 교독합니다. 27절부터 31절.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대적들이 욕을 옷 입듯 하게 하시며 자기 수치를 겉옷같이 입게 하소서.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이다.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임이로다. 아멘. 가끔은 하나님 말씀이 아주 순조롭게 쭉 되어져 가는 것 같은데 사실 말씀 하나하나를 보면은 이 띄어쓰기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읽다 보면은 그 말씀의 한 절 한 절이 정말로 너무나 많은 내용을 포함하고 있고 또 그런 말씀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다 설명한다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도 27절부터 31절까지 말씀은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라고 하는 이 말은 사실은 우리 앞절에 있는 말씀보다는 그들의 포악성과 또 그들이 하여금 저주하는 삶을 통해서 그들이 받는 심판에 대한 전체적인 것을 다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그의 인생을 통해서 또는 어떤 삶의 과정을 통해서 때로는 자기의 겪었던 어떤 일들을 통해서 당한 많은 아픔들이 있죠. 또 그뿐만이 아니고 좀 더 영적으로 들어가면은 그들이 악인들이 행하는 그 수많은 아픔들, 악인들 때문에 일어났던 수많은 사건들, 그죠? 하박국 선지자가 자기네 나라를 봤을 때 외부인들이 들어와서 때로는 자기네 나라이면서도 불구하고 악인들이 있죠. 선한 사람들을 핍박하고 그들의 것을 탈취해가는, 그래서 선이 악이 선을 다스리고 그 악함 때문에 선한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의 아픔을 하소연했던 그런 모습처럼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이 단어 한마디 한 줄 속에, 문장 한 장 속에 자기들이 자기만 당한 것으로 끝난 게 아니고 이 악함으로 인하여 당하고 있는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 때로는 믿음의 사람들, 아니면 선한 사람들, 그들에게 이제는 그 악인들에게 하나님 심판해 주세요. 그렇지만 이것이 말씀 그대로 주의 손이 하신 줄을 좀 깨닫게 해달라는 거죠. 중요한 것은 자기가 그냥 당한 것을 끝난 게 아니고, 아, 정말 하나님이 계시구나. 아, 정말 선한 이 창조자, 정말 의를 향하는 자, 공의가 있구나를 깨닫게 해달라는 거죠. 왜 그렇지 않으면 악인들은 내가 공의 때문에 내 악함이 심판받는다는 것을 모르거든요. 그냥 뭔가 잘못돼서 자기가 이런 아픔을 당하는 걸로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정말 선이 있고 공의가 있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우리 악함이 지금 벌을 받는다는 것을 알게 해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로 하여금 알게 해달라라고 다윗이 어떻게 보면 이것도 하소연하는 겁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그러니까 선한 사람은 내가 믿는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다고 생각을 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 손길로 악인들을 파멸했다고 생각하고, 악인들은 아, 주의 손이 의인을 도왔구나 라고 깨닫게 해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세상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바라보고 감사할 수 있지만 당하는 자, 악인들은 그것이 하나님의 손길임을 여러분 모른다는 거죠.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러니까 악인과 또 하나님의 손길과 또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들, 이런 모습에서 여러분, 제가 먼저 말씀드리지만 시편 말씀 읽다 보면은 내 자신에게도 들려주는 말씀이지만 동시에 이 말씀은 굉장히 포괄적이죠. 나와 같은 모든 사람, 주님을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이 당하는 삶의 일상적인 모습에서 하는 기도 소리와 여러분 똑같아요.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오늘도 저는 타운 앞을 지나오면서 속으로 생각합니다. 아유, 저것들 정말 그냥 어떻게 좀 하나님 안 되겠습니까? 이런 마음이 막 올라와. 하나님이 정말 다스려주지 않으면 어떻게. 그리고 또 정말 하나님 손길이 언제 나타날까 막. 그죠?
그러면서 지난날에 또 내 잘못도 좀 이렇게 돌아보고, 아, 내가 왜 이런 걸 왜 체크 못하지? 그런 아쉬움도 있고, 그러면서 또 하나님 그런 좀 축복해 주세요라고 하는 또 간절함도 있고 막 뒤죽박죽된 것 같아. 그러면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는 것을 마음에 이렇게 느껴집니다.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왜? 하나님의 감사와 하나님의 기쁨. 너무 하나님께 감사가 큰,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크다 보니까 내가 내 인생에서 바라봐야 될 것들을 바라보지 못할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2019년도 6월 14일 날 이 교회를 처음 딱 왔을 때 너무 감사했어요. 왜냐하면 2019년 6월 14일이 제 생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야, 하나님 내게 축복의 생일 축하 선물로 내게 주는 것 같은 막 이런 마음의 감사와 기쁨과 막 얼마나 마음이 흥분되든지. 그리고 그 흥분의 한쪽에서는 또 뭐가 이루어졌어요? 내가 알지 못하는 곳에서는 다른 일들이 막 벌어지고 있었던 거지. 이 감사와 기쁨 때문에 다른 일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을 전혀 생각하지 못해요. 그래서 그런 걸 이렇게 보면은 조금 흥분을 좀 가라앉히고 이런 것도 좀 이렇게 체크해봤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이런 삶 속에서 어떤 아쉬움들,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축복, 또 저들은 수치를 당해도 하나님 나를 좀 구원해달라고 하는 이런 말씀 속에서 보면은, 아, 왜 이런 것들은 내가 왜 못했을까? 하나님 좀 지혜로운 마음 줘서, 아니면 하나님 좀 이걸 좀 다스려 줬으면 좋았을 것을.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곳에서도 하나님의 감사와 함께 기쁨을 가지고 나아가는데 반면에 내가 미리 바라보지 못했던 것들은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나님 혹시 이런 감사가 아픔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좀 나를 지켜주세요. 이런 좀 기도를 같이 할 수 있는 좀 넓은 마음이 되면 참 좋은데 우린 잘 그러지 못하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에 도취되다 보니까 다른 것들을 못 보는 뭐 이런 거 있죠. 아마 다윗이 그런 것을 좀 느끼지 않나 싶어요. 나를 저주하면서 또 나를 험하게 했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임하면서 또 하나님 나의 구원의 손길로 나를 이끌어 주시는 그 감사와 기쁨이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을 동시에 보이기도 쉽고 악인들에게, 여러분 다윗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셔서, 그죠? 이 표현들을 보면은 정말로 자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원하고 자기 또한 그런 악인들의 그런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내가 드러나는 내 모습을 갖기를 원하는 것도 얼마든지 있었던 것 같아요. 또 보세요. 나의 대적들이 욕을 옷 입듯 하게 하시며 자기 수치를 겉옷 입같이 입게 하소서. 그러니까 악인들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무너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가운데 임하는 것을 나는 보고, 악인들은 그것을 심판을 통해서 멸망당하는 것을 보고, 그러면서 뭘 느껴요? 감사와 동시에 기쁨이, 때로는 악인들의 멸망하는 것을 보고 기쁨과 감사를 느끼기도 하고, 또 반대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는 것 때문에 감사와 기쁨을 느끼기도 하고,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동전 앞뒷면처럼 중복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악인들의 욕을 옷 입듯 하니까 그들이 당하는 아픔이겠죠. 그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 하나님 손길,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장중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음의 사람들은 체크업을 하고, 또 악인들도 그런 것들을 좀 알았으면 좋은데 악인들은 그런 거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보면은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 찬송하리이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사람, 느낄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 여러분들은 그런 걸 느끼면서 하나님을 찬양한 적은 계십니까? 저는 지나고 나면은 그런 걸 아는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그걸 잘 모르겠는데 지나고 나면 아, 하나님, 이게 하나님 주신 거였군요. 나는 받을 수 없는 조건과 상황이었었는데 아, 이거 하나님 주신 거였군요. 근데 그걸 느껴지면은 또 마음이 조금 이렇게 차분해지고 하나님에 대한 그 열망이 막 손길이 막 크게 나타납니다. 근데 그게 매 순간순간 그걸 느끼어야 되는데 잘 못 느끼죠. 왜? 그때 상황에서는 내가 그걸 느낄 수 있는 어떤 영적 감각이 좀 약하지 않나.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고 많은 사람 중에 찬송할 때는 이미 어떤 사건 하나가 지나간 뒤에 그리고 느껴지기 때문에 드려지는 하나님의 찬송.
근데 이걸 그때그때마다 느끼는 것은 정말 굉장히 영적인 필링. 그래서 엘리야나 에녹이나 이런 하나님의 어떤 말씀을 선포받은 선지자들은 그 현장 현장을 보죠. 그 현장 현장. 그 현장 현장을 보는 순간에 내 마음속에 감사가 느껴지고 하나님 앞에 손길을, 하나님의 손길을 이렇게 마음에 이렇게 감동이 되어지면 그때는 세상 게 안 보이는. 아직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현실이 너무 답답하니까 거기에 대한 아픔이 훨씬 더 많이 큰 것 같아요. 찬양과 감사는 항상 뒤에, 지나간 뒤에, 아픔이 지나간 뒤에, 아, 하나님 이렇게 해주셨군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만이라도 하면은 또 감사한 거죠. 지나간 뒤에, 그 당시에는 못 느껴도 지나간 뒤라도 알고 나면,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길 수 있도록 또 참을 수 있는 인내도 주신 도 감사합니다. 인내하면서 아팠던 마음을 또 지켜주신 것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지나고 난 뒤에, 지나간 뒤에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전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당시에는 못 느껴도 지나간 뒤에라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다윗의 찬양하는 소리 여러분 보시죠. 참 멋있어요. 30절 31절은 참 멋있는 것 같아요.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리. 그러니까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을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는, 그리고 그를 핍박하고 능욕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거기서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손길. 저는 매 순간 아, 이거 문제, 이 문제, 저 문제 막 그러면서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이 어떻게 나타나지? 하나님이 어떻게 일을 헤쳐나가실까? 어떤 도움의 말을 나한테 들려줄까? 이런 것을 막 쫑긋쫑긋 귀를 기울이고 좋은 하나님의 구원에 내 마음을 좀 시원케 해주는 소리가 안 들리나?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조급함이 있어요. 조급함. 얼마 전에 제가 청문회 갔다 와서도 조급함이 있어요. 갔다 왔는데 왜 아무 소리도 안 들리지? 뭐 이런 거. 조급함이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곳에서 나를 향하여 수많은 기적과 표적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믿으면서도 인간의 조급함은 자꾸 하나님의 손길을 닥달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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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런 것들이 때로는 하나님의 일을 또 망치기도 하죠. 내가 참고 기다릴 때는 묵묵히. 우리 인생은 그런 걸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보세요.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저와 여러분의 오른편에서 저와 여러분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내 마음은 좀 조급해도 내 마음은 조금 힘들어도 우리가 주님 바라보면서 우리가 견뎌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좀 넉넉함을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 좀 갖고 오늘 하루도 좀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해가는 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심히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어느 한순간도 주님의 손길을 잊을 수 없지만 때로면 때로 우리는 잊으며 살아갑니다. 오늘 이 시편 기자 다윗의 찬양의 시처럼 주님은 분명히 믿음의 사람들을, 주를 의지하는 자들을 돕고 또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구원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있기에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오니 아버지여, 주님의 몸된 교회 또 예배자들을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고 저들의 마음 마음속에 오늘도 주님이 능력이 되어 주시옵소서. 오늘 다윗이 찬양하였듯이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에게 주의 손이 하시는 일인 줄을 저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저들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사 오늘도 평강과 기쁨으로 승리하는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부터 잠자리 드는 순간까지 우리를 주의 장중 안에 붙들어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